지금 판시판 케이블카 타는 곳에 와 있습니다. 이곳의 온도는 제가 긴팔을 입었죠. 아침이어서 그런지 좀 쌀쌀해요. 다른 하노이나 호치민보다 굉장히 쌀쌀하고 여기가 또 고산지대여서 조금 더 날씨가 조금 더 쌀쌀하지 않나 싶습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Learn to Vietnamese language를 해보겠습니다. 베트남 오면은 많은 것들을 이제 보게 되잖아요. 그리고 먹게 되잖아요. 제일 필요한 단어 뭐죠? How much? 얼마예요?
Bao nhiêu?
Bao nhiêu? 얼마예요? 어, discount.
<laughs> Giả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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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깎아주세요는 giảm. 올라가는데 산 정상까지 가는데 칠십만 동이에요. 칠십만 동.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은 어, 우리 화군이 좀 해주시고요. 칠십만 동입니다. 왕복해서 정상으로 가는 길이. 백 계단 정도 올라오니까 열차를 타실 건지 아니면은 이렇게 여길로 어, 육백 개 계단을 올라갈 건지 어, 결정하시면 되고요. 저는 오늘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열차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지치네요. 왜냐하면 이게 호흡이 제대로 안 돼요. 왜냐하면 여기가 고산지대다 보니까 해발 삼천 미터나 되기 때문에 머리가 조금 띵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뭐 주변에는 워낙 높기 때문에 구름들로 둘러싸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사파는 계단이 많아요. 자, 여러분 드디어 실버 폭포에 도착했습니다. 어, 베트남어로 탁박. 왜 실버 폭포라 그러냐면 후, 그 물길이 내려오는 게 은색깔이라 그래가지고 이름 그대로 실버 폭포라고 하고요. 어, 지금 저희는 이렇게 계단을 올라서 가고 있습니다. 사파 시내에서 약 해발고도 이천 미터 고도를 유지하고 쭉 약 한 시간가량 오면은 이곳 실버 폭포가 있고요. 여기서 좀 더 안으로 가면은 러브 폭포가 있습니다. 먼저 실버 폭포예요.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어, 굉장히 높습니다. 저기까지 다 보이나요?